안녕하세요, 배룡입니다. 오랜만에 신규 던전이죠. 흑룡교 지하감옥이 오픈했습니다. 흑룡교 지하감옥의 권장 전투력은 일반 던전 공격력 18만 1000, 방어력 18만 9천, 영웅 던전 공격력 21만 3천, 방어력 21만 7천입니다. 흑룡교 지하감옥의 보상으로 신규 모자, 자칸 모자 도안을 획득할 수 있고, 설인의 동굴에서 획득할 수 있었던 직업별 전설 무공서 2종과 전설 비급서 2종을 기존보다 조금 더 높은 확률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흑룡교 지하감옥은 합격기를 적절하게 사용해야 하고 다양한 스킬을 사용하는 보스가 존재하기 때문에 파티원의 협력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럼 배룡과 함께 클리어하러 가보시죠. 흑룡교 지하감옥의 첫 번째 중간 보스 부카입니다. 우선 주변의 부하 몬스터를 먼저 처치해주세요. 부카를 클리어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합격기가 중요합니다. 부카는 목 강화, 어깨 강화 패턴을 반복적으로 사용하는데요. 이 강화 패턴을 합격기로 끊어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전투가 시작되고 약 10초 후 부카가 목 강화 패턴을 발동하네요. 이때 부카는 주변의 자신의 부하들과 탁기진을 소환하는데요. 부카의 목이 강화되어 있는 동안 다운 합격기에 성공하게 되면 부카는 성대 결절이라는 디버프가 생기게 됩니다. 만약 기절시키는 데에 실패하면 부카는 최대 3회까지 자신의 부하들을 소환하며 매번 탁기진을 추가적으로 생성하니까 꼭 성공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어깨 강화입니다. 부카가 어깨를 강화하면 이번엔 기절 합격기를 성공시켜야 하는데요. 부카의 어깨가 강화되면 전투 지역에 강력한 충격파를 발산해서 모든 대상을 공격하고 동시에 탁기진을 하나씩 소환하게 됩니다. 어깨 강화를 합격기로 캔슬시키면 부카는 어깨 골절 디버프를 입게 되는데요. 이렇게 목 강화, 어깨 강화를 모두 합격기로 끊어내면 부카는 목, 어깨 모두 골절을 입고 골다공증 디버프에 걸려 보다 많은 피해를 입게 됩니다. 부카가 부위 강화를 하고 나면 스킬을 쓸 때마다 탁기진이 하나씩 소환되는데, 탁기진이 10개가 쌓이면 전멸기를 시전하기 때문에 부위 강화를 할 때마다 빠르게 합격기를 성공시켜서 탁기진 생성을 최소화해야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자, 드디어 첫 번째 중간 보스 부카를 처치했습니다. 이후 더 진행을 하게 되면 다음 중간 보스 마골카가 등장하는데요. 잘 기억해주세요. 마골카가 소환하는 부하 몬스터를 빠르게 처치하는 것이 공략의 핵심입니다. 마골카의 체력이 90, 60, 30%에 달하면 마골카가 가운데로 점프를 하면서 친위대를 소환합니다. 사형님들은 친위대를 소환한다는 메시지를 보면 친위대가 소환되는 위치로 빠르게 이동하셔서 처치할 준비를 해주셔야 하는데, 여기서 꿀팁! 역사의 장악이나 기공사와 린검사의 흡공 등을 활용해서 친위대를 몰아놓고 잡으면 훨씬 빠르게 처치할 수 있겠죠. 친위대를 소환한 뒤에는 잠시 후 마골카가 마골 폭발을 시전하는데, 마골 폭발 이전에 친위대를 모두 처치하지 못하면 마골 폭발로부터 강력한 데미지를 받을 뿐만 아니라 사형님들은 기절 상태에 빠지게 되고 마골카는 부하를 흡수해서 잠시 동안 강력한 상태가 됩니다. 친위대를 빠르게 처치해야 하는 이유겠죠. 이렇게 두 번째 중간 보스 마골카까지 클리어했습니다. 마골카를 처치하고 이동하면 두 갈래 길이 나오는데, 막혀있는 길은 보스를 처치하다 사망하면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지름길입니다. 이렇게 계단을 따라 내려가다 보면 아무것도 없네요.
다시 계단을 올라가서 네임드 몬스터를 처치해줘야 합니다. 이렇게 무사들과 암살자를 어렵지 않게 처치하고 다시 계단을 내려가 주세요. 분명히 아무것도 없던 감옥인데 중독된 맹독 개구리가 사형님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개구리를 처치하면 드디어 세 번째 중간 보스 극독의 묵사를 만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중간 보스 극독의 묵사는 맹독을 활용하여 큰 데미지를 주는데요. 맹독 디버프가 생기면 체력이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이동 속도가 느려지면서 특정 공격에 추가 데미지를 입기 때문에 이 맹독 디버프가 쌓이지 않게 관리하는 것이 공략의 핵심입니다. 극독의 묵사가 지속 피해를 주는 맹독지대를 소환하네요. 맹독지대 위에서는 치명적인 데미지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피해주면서 공략을 해주셔야 하고요. 극독의 묵사는 연속적으로 사형님들을 띄우는 공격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를 잘 피하시면서 합격기를 넣어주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만약 회피기가 부족하거나 타이밍을 맞추기 어렵다면 후방으로 빠져 중첩된 맹독 스택을 초기화시킨 뒤 다시 딜을 넣어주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렇게 맹독 스택을 관리하고 맹독 지역을 피해서 딜을 넣다 보면 세 번째 중간 보스 극독의 묵사도 클리어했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최종 보스 흑룡교 환마단장 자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자칸은 빠르게 이동이 가능한 순간이동을 보유하고 있고 다양한 스킬을 랜덤 패턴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매우 까다로운 보스입니다. 자칸의 첫 번째 핵심 스킬은 파열입니다. 자칸이 파열을 사용하면 이를 합격기로 끊어주셔야 하는데요. 만약 합격기를 넣는데 실패하면 약 4초 후 넓은 범위의 강력한 공격을 하게 되는데 타이밍을 맞추어 회피하지 않으면 큰 피해를 입게 되니까 주의하세요. 자칸이 본 모습을 드러내면 사형님들은 더 집중하셔야 합니다. 숨겨진 오른팔이 해방되며 보다 강력한 스킬을 사용하기 때문인데요. 자칸이 사형님들을 주시한다는 문구가 뜨고 오른팔을 번쩍 들면 주시의 타깃이 된 사형님을 제외하고 나머지 사형님들은 빠르게 이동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곧이어 연기 지역이 형성되는데 이곳으로 빠르게 이동해야 자칸의 마기로부터 안전해지기 때문이죠. 주시의 타깃이 된 사형님은 마기 디버프를 받고 자칸의 어그로를 끌어주셔야 하는데요. 이때 주시자는 마기 4stack을 받아서 마기 공명이라는 디버프로 변경시켜야 합니다. 어그로가 끌린 사형님의 마기 공명을 자칸이 흡수하면서 일시적으로 자칸의 능력치가 향상되는 버프가 생기지만 해당 버프가 사라지면 자칸의 체력을 10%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꿀팁! 마기 공명이 아닌 마기만 흡수하게 되면 자칸만 강화된다는 사실! 마기 4stack을 받아 꼭 마기 공명 상태로 흡수되어야 합니다. 자, 다음은 자칸의 스킬 진 파열입니다. 자칸이 본 모습을 드러낸 후 파열이 더욱 강력한 진 파열로 바뀌게 되는데요. 진 파열은 총 4번의 공격이 쏟아지기 때문에 합격기로 끊어내지 못한다면 어검보호와 얼음꽃 같은 파티 저항기로 버텨주셔야 합니다. 자칸과의 전투가 거의 끝나가는데 이때 자칸은 전투지역에 마계 환진을 생성하게 되고 사형님들은 더 이상의 합류가 불가능해집니다. 이렇게 생성된 마계 환진은 지속적인 틱 데미지를 입히면서 곳곳에 응집된 마기를 떨어뜨리기 시작합니다. 자칸과의 최종 혈전이 펼쳐지게 되는 것이죠. 마계 환진 속에서 합격기를 통해 스킬을 끊고 타이밍을 맞춰 회피기와 저항기로 버티다 보면 축하합니다.
흑룡교 지하감옥의 최종 보스 자칸을 처치하시는데 성공하셨습니다. 흑룡교 지하감옥은 파티원 간의 호흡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특히 합격기랑 저항기의 타이밍을 잘 맞추는 것이 핵심이겠네요. 그럼 배룡은 다음에 더 유용한 공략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